지금 이제 월드컵 축구 경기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축구를 보다 보면 심판이 레드 카드를 꺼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라운드에서 퇴장입니다. 뛸 수가 없어요. 선수나 코치들이 항의를 하죠. 하지만 심판의 그 고유한 권위에 의한 판정에서 승복을 해야 됩니다. 이해가 안 돼도 심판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권위에 순복을 해야 돼요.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이 레드카드를 드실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단호하죠. 그때는 사무엘하 6장에 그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웃사라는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는 법궤를 손으로 잡다가 즉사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법궤가 넘어지려고 하는 거 막은 건데 오히려 상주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 현장에서 법궤에 손을 대는 순간 죽습니다. 자, 이것이 거슬러 올라가면 이런 레드카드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금지구역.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절대 금지입니다. 하면 안 되는 거죠. 왜 먹지 말라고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서는 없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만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편에서는 명령에 대한 순종만 요구됩니다. 사실 이것이 창조주와 피조물의 경계선이죠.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레드카드입니다. 한 번의 실수로 아웃입니다. 성경 안에는 종종 이 위험 표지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없는 자비를 베푸시지만 간혹 이렇게 레드카드를 꺼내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 본문의 문맥으로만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시켜서 인구를 조사하게 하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조금 그래서 이 1절이 난해한 구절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이렇게 인구 조사를 하게 한 원인 제공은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다윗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것은 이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런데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 역대상 21장이 이제 대조를 이루는 그런 본문인데요. 역대상 21장 1절을 보면 이제 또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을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의 주동자, 이스라엘 계수하도록 주동한 주동자는 누구냐? 사탄이라고 얘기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사무엘하 24장 1절과 다시 연결시켜 보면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것은 사탄이었다는 겁니다. 다윗은 사탄의 충동에 넘어간 것이죠. 자, 이것을 종합하여서 이렇게 정리해 보면 하나님은 사단의 역사에 의해서 일어난 다윗의 범죄, 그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인구조사를 한 다윗의 죄가 무슨 죄냐? 인구조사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민수기에서도 인구조사가 나옵니다. 나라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필요하죠. 그러나 여기에서 다윗의 인구조사는 잘못되었습니다. 왜 잘못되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인구조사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하셨던 것으로 보아 분명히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인구조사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 얼마나 대노하시는가를 봅니다. 15절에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하나님이 전염병을 내리셨는데 혹독한 심판이 임했습니다. 생각보다 이 심판의 사이즈가 너무 큰 거예요. 왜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내리셨는가?
그 인구조사 안에 다윗의 내면의 동기와 인구조사의 목적에 하나님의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엄밀히 얘기하면 단순한 인구 센서스가 아니고 군사력에 대한 조사였습니다. 그래서 구절을 보면 다 이렇게 통계가 나오는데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에게 보고하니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보고를 하니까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엄청난 군사력입니다. 고대 사회에 여러분 이 정도 숫자라고 하는 것은 믿어지지 않을 만큼 강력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인가 감을 잡게 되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지금 성공에 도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구조사를 통해서 자신의 성공을 확인하고 싶어한 것이죠. 자신의 왕국의 사이즈가 얼마나 큰가를 알고 싶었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왕이 되었는가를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성경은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충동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개입이죠. 그리고 사탄의 개입의 핵심적 그 목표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욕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를 가나 따라붙는 죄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만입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자기에게로 공을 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교만의 죄가 찾아드는 순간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다윗은 분명히 잘못된 길로 빠져 있습니다. 인구조사의 명령을 내리자 그의 심복 요압 장군이 그에게 어떻게 반응합니까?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3절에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기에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요압이 제대로 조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얼마든지 100배나 더하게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요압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여, 왜 쓸데없는 일에 지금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요압이 보기에는 느낌이 좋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일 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지나온 것은 군사력이 아니었던 게 분명합니다. 조금이라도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요압의 판단은 옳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요압의 충고는 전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화려한 성공에 도취되어 있는 순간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마저도 안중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숫자가 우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엄청난 군사력의 파워에 정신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매우 위험한 금지 구역을 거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이런 상태에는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가 하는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가 낯설어집니다. 하나님은 조금씩 변두리로 밀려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에게는 지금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그렇게 귀중한 존재, 큰 존재가 아니에요. 작은 존재로 나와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무기력한 사람들이나 실패한 사람들이나 찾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여러분, 다윗은 누구입니까? 인생의 수많은 위기의 골짜기를 지나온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어린 시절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외친 신앙 고백을 보십시오. 사무엘 17장 47절입니다. 우리 한번 이건 신앙 고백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니. 여러분, 골리앗을 넘어뜨리기 위해 칼과 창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명확한 태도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다윗은 그걸 믿었던 거죠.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판도가 달라집니다. 일반적인 상식이 깨어집니다. 여호와께 속한 전쟁은 수의 싸움이 아닙니다. 군사력의 자랑은 아무 의미가 없고 중요한 것은 그 배후에 누가 계시냐의 문제입니다. 자, 다윗은 오래전에 이미 이 하나님의 능력을 확실하게 경험했습니다. 시편 20편 7절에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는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병거와 말의 수를 자랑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 사람입니다. 자랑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변질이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언제나 문제는 이 변질입니다. 변질. 인간이 교만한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추락은 자신의 힘을 의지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실패로 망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성공으로 망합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이 가진 것을 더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윗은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맙니다. 다윗이 군사의 수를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란이에요. 하나님의 자리에 군사의 수를 올려놓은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착각에 빠져듭니다. 이것은 밧세바 사건과 비교 안 되는 다윗의 생애의 큰 실수입니다. 밧세바 사건이 작은 사건입니까? 큰 사건입니다. 남의 아내를 빼앗고 그 남편까지 죽인 이 사건이 어떻게 작은 사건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인구조사는 그것을 훨씬 웃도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전면적으로 배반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전면 부정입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의 승리를 거두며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하나님보다 군사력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요압이 다윗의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겁도 없이 이 금지구역 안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결국 다윗은 예배의 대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예배의 중심에 다윗 자신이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앉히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자, 다윗은 언제부터인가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있습니다. 권력은 사람의 뇌를 바꾸어 놓는다고 합니다. 권력을 가지는 순간 사람이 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다윗이 오늘 이 변질된 이 모습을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매달리고 살았습니다. 그의 지난 삶을 보면 한순간도 하나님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고 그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공이 가져다 준 끔찍한 변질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가 이 화란의 네덜란드의 이 신학자인 유명한 아브라함 카이퍼도 이런 얘기를 해요. 형통과 쾌락은 절대로 사람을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해주지 않는다.
사람들의 착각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만하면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을 절대화하고 그것을 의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내면에는 탕자의 기질이 숨어 있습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죠. 그때 기도 소리는 달라요. 내 삶에 절박한 것이 있으면 호흡하는 순간마다 입에서 하나님을 찾게 돼요. 그러나 조금만 허리가 펴지면 살만하면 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하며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데, 내가 얼마나 땀을 흘렸는데, 이 내가, 내가, 내가가 나와요. 여러분, 우리 한국이 지금 얼마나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이렇게 번영을 구가하던 시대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번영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고 형통케 하십니다. 번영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위험한 것은 맞아요. 인간의 번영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배가 부르면 나도 모르게 기도가 약해지는 거죠. 기도를 하긴 하는데 그게 기도인지 알 길이 없는, 기도할 제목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사실 형통의 신학, 이 번영의 신학이 위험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 번영이 오면 기도할 제목이 없어져 버려요. 그걸 추구했기 때문에. 사람이 얼마나 쉽게 잘못된 길로 빠지기 쉬운 존재인가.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가장 심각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살 수 있다고 믿는 태도예요. 그런 태도의 중심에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대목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신자가 이런 태도를 가지면 하나님은 참을 수 없어 하시죠. 그것은 배은망덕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17절에 보니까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다윗의 회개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놀라운 점은 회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 아니 오늘 우리 모든 인류를 다 포함하면 사람은 다 비슷해요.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다윗의 장점은 뭐냐? 죄가 지적되고 그것을 깨닫는 순간 회개했다는 겁니다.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라고 얘기할 수. 그래서 다윗의 스토리가 참 많이 있지만 다윗이 다윗으로서 가장 빛이 나는 부분은 회개하는 장면입니다. 그 시편의 51편도 그 회개하는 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 그래서 그런 기도함으로, 회개 기도함으로 이 모든 사건이 전환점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하의 오늘 마지막 장인데요. 다윗은 기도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다윗에게 배우는 점은 그가 하나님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회개하는 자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신자에게 주어진 특혜죠. 하나님에게 용서를 구하면 사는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70번에 7번이라도 용서를 구해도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회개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게 합니다. 다윗은 순종하고 아라우나의 이 타작마당을 돈을 주고 사서 단을 쌓게 합니다. 25절에 보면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단을 쌓게 되자, 하나님에게 단을 쌓게 되자 놀라운 일이 났어요. 무섭게 내리치던 재앙이 끝이 납니다. 다윗이 화목제물을 드릴 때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하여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단을 쌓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우를 갖춰드리는 거죠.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다윗의 실패로 인한 그 고통스러운 경험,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패 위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전화위복이죠. 회복의 사건을 통하여 성전 건축의 장소를 허락해 주시는 은총이 주어졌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여러분, 이 변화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 사실 하나님이 선지자 갓을 통하여 다윗에게 이 단을 쌓게 만들었어요. 이 단을 쌓는다는 것은 중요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만 섬기겠다는 결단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만약에 그 예배가 실패하면 그 자리에 우상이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에 우리의 자신의 연약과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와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그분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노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피조물은 피조물이라는 이 경계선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바로 이 경계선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금방 오만하고 방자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 레드카드를 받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든 그런 것들 때문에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희미하게, 하나님이 어려운 잘 안 보이고 다른 것들이 내 시야를 가리고 있다면 위험한 것이죠. 빨리 주님에게 잘못을 비고 돌아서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교회 이 안까지 내 발로 걷고 들어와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분을 예배한다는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은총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설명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가진 실력과 열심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라는 말을 우리가 자주 하지만 이것이 영혼 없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가슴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깨달아 알아가는 게 중요해요. 겸손은 아무에게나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면 자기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고백으로 내가 믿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 하나님이 내 삶의 힘이요, 능력이요, 지혜요, 전부인 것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